미국이 그렇게 준비하고 있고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인데 어제 금은 최고가 갱신했는데 코인은 왜 박살났냐? 미국이 미는 거면 올라야지 날아가냐고. 이유는 간단해. 아직 시장의 인식이 덜 바뀌어서 그래. 형들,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월가 알고리즘이나 일반 개미들 뇌 속에는 아직 비트코인이 위험자산으로 박혀있어. 나스닥 기술주랑 친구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러니까 전쟁이다, 경제 망한다, 공포가 터지면 금은 안전하니까 사고 비트코인은 위험하니까 일단 던지고 보는 거야. 근데 형들, 과거 차트 돌려봐. 항상 패턴이 똑같았어. 코로나 때도 은행 위기 때도 처음 공포가 닥쳤을 땐 비트코인도 주식처럼 같이 꼬꾸라졌어. 사람들이 역시 코인은 사기야 하고 욕할 때쯤 시장이 정신을 차려. 어라, 가만 보니 달러가 쓰레기네? 비트코인은 금이랑 똑같잖아? 이 현타가 오는 순간 그때부터 디커플링 나면서 미친 듯이 말아올리는 거야. 지금 떨어진 거? 아직은 위험자산이라는 꼬리표 때문에 발생한 일시적 발작이야. 자, 형들 노파심에 한마디 더 하는데 나 비트코인 예찬론자 아냐. 근데 내가 왜 이렇게 비트코인 얘기를 하냐? 이걸 추앙하라는 게 아니야. 단지 미국은 지금 길을 정했고 어제 그 트리거가 터졌다는 거. 나는 그 팩트를 형들한테 알려주려는 거야. 세상이 바뀌는 방향을 똑바로 보자는 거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면 당장 눈앞의 뉴스만 보고 공포에 질려서 자산을 헐값에 던지게 되니까. 하지만 이 거대한 판을 읽은 사람들은 달라. 아, 이게 시스템이 변하는 과정이구나 하고 중심을 잡는다고. 자, 결론 내자. 형들, 가끔 그런 음모론 있잖아. 그림자 세력이 다 같이 죽여서 제로로 만든다. 근데 그건 진짜 하수들이나 하는 소리야. 기득권들이 자기들 가진 걸 왜 태워? 현실은 달라. 이건 멸망이 아니라 부의 리셋이야. 이게 무슨 뜻이냐고? 위기가 닥쳤을 때 쫄아서 도망가는 게 아니라 바뀐 경제 규칙에 맞춰서 내 머릿속과 지갑을 싹 뜯어고치는 과정을 말하는 거야. 남들이 공포에 질려 던질 때 바닥에 떨어진 저평가된 자산을 줍고 바뀐 시스템의 세금 혜택까지 챙기면서 내 부의 그릇을 재정비하는 절호의 타이밍이라고. 그러니까 이건 다 같이 죽자가 아니야. 강제 이주이자 거대한 환승이야. 서로를 못 믿는 공포 때문에 종이돈이라는 낡은 배에서 내려서 디지털 장부라는 새 배로 멱살 잡고 옮겨 타는 과정. 여기서 리셋 버튼을 제대로 누른 놈만 다음 레벨로 가는 거라고. 7억 달러. 이 금액이 뭔지 알아? 이게 어제 개미들이 공포에 질려 던질 때 테더사 같은 고래들이 단 하루 만에 쓸어 담은 비트코인 액수야. 한화로 1조 원이야. 개미들이 망했다고 비명 지를 때 스마트머니는 1조 원어치를 바겐세일이라며 줍줍했다고. 1조 원이 우리한테 말해주는 거지. 세상의 거대한 흐름은 이미 정해졌다는 거야. 그렇다고 지금 몰빵 그런 액션 공포 스릴러는 찍지 말고. 그들에게도 1조가 올인이 아니야. 그들이 갖고 있는 금액의 일부일 뿐이라고. 성벽을 쌓든 고속도로를 깔든 변화의 속도가 빨라질 때 기회가 온다는 거 알지? 세상은 변하고 있어. 멍하니 있다가 뒤처지지 말고 이 흐름을 똑바로 마주보자고.